자, 오늘부로 단기 과열이 풀리고 족쇄가 풀려가지고 풀리자마자 바로 슈팅이 나왔습니다. 근데 문제가 구천 원을 넘어가자마자 주가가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결국에 또다시 우리가 지난주에 겪은 어떤 하락? 주가가 급등했다가 오일선까지 하락, 급등했다가 오일선까지 하락 또 겪어 말았습니다. 자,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주가 상황 있는 그대로 보셔야 됩니다. 지금 자리 차트만 놓고 보면요, 영망치형에다가 뭐 거래량 터진 뭐 윗꼬리 음봉에다가 좋은 점이 없을 겁니다. 특히 지금 오늘 아침에 단타로 들어가신 분들은 당장의 손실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 견뎌내기가 어려워요. 다만 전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단순히 주가가 올라갔다가 음봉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그 자리가 뭐는 아니에요? 고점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우리 수젠텍 일월 달에 나랑 같이 매매하신 분들 기억나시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우리가 제값은 받고 팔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지금 손실 중이신 분들 수익 전환 가능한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단순히 주가가 올라갔다 윗꼬리 뭐 음봉 찍어 눌렸다 그 사실만 가지고는 고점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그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수젠텍의 역사는요, 크게 세 개로 요약할 수 있어요. 크게 세 가지 포인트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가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게 작년 오월 달부터 올해 일월 달까지 딱 일 년 전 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공통점 보이십니까? 떨어지는 주가 노란색 화살표, 떨어지는 주가 노란색 화살표. 이게 여러분들 노란색 화살표가 무슨 의미라고요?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적입니다. 심지어 어디도 있어요? 우리 지금 자리에 올라오기 전에 사월 달에도 찍혀 있어. 여러분들 이게 무슨 의미라고? 누군가가 이 수젠텍에 또는 질병에 관련된 그런 정보를 알고 있는 누군가가 작전 치려고 바닥에서 매집하는 적이라고요. 여러분도 알잖아. 여러분 제가 수젠텍 주가 제일 미스테리한 부분 제가 말씀드릴까요? 지금 여러분들 어떻게 주가가 움직이는지 아세요? 자, 여러분들께 숫자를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이 숫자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여러분 수젠텍 작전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작전 세력들 골 때리게 매매하거든요. 여러분들께 가장 가장 골 때리는 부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얘네들 보세요. 주가 올렸어요. 하나, 둘, 셋, 네 달 뒤에 또 올려. 주가 올렸어요. 하나, 둘, 셋, 네 달 뒤에 또 올라가잖아. 여러분 얘네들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아요? 주기별로 주가를 지금 작전치고 있는 거야. 우연의 일치 같습니까? 아니 여러분들 차트 이론 중에 오 개월마다 올라가는 차트 이론이 어딨냐고. 이런 이론이 어딨어요. 여러분들 지금 수젠텍의 주가 겉으로 보이는 이 차트 이론만 가지고 판단하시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야. 지금 여러분들 이 주가 상황 자체가 차트 이론으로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우리가 언제는 바닥에서 차트가 좋아서 올라갔습니까? 우리 여러분들 항상 차트 다 작살내고 그냥 완전히 그냥 오십이 주 신저가에서 급등이 나왔는데 누가 봐도 뭡니까? 누가 봐도 그냥 코로나 질병 테마주일 뿐이잖아. 여러분들 테마주라는 게 의미하는 게 뭡니까? 정치 테마주 뭔데요? 테마의 상승을 주도하는 특정 작전 세력들이 주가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야. 어디까지나 테마로서. 그 코로나, 뭐 홍역, 뭐 니카 바이러스 이런 게 어디까지나 테마 상승의 명분이 됐을 뿐 그게 뭐는 아닙니까? 그게 여러분들 우리 수젠텍의 본질 가치로 이어지지는 않잖아. 저도 여러분들 수젠텍 장투하고 싶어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역사가 증명하는 사실이 뭡니까? 주가가 올라가면 한 달을 못 버틴다니까? 올라가면 한 달을 못 버텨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오월 중순부터 올라갔죠? 그렇게 해봐야 여러분들 앞으로 이 주 안에 고점 찍고 떨어질 주가라고. 중요한 건 말입니다. 그렇다고 지금 자리가 고점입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우리 일월 달에 팔월 달에 주가 떨어질 때 여러분들 공통점 보이세요? 어디 가서 떨어져? 바닥 잡고 검은색 선 가서 파란색 화살표. 이게 무슨 의미? 세력이 매집한 자리 노란색, 팔고 나간 자리 파란색. 작전 세력들이 팔고 나가야 고점이야. 사실 너무나도 당연한 거 아닙니까? 작전주인데. 작전 세력이 매집해서 들어올리고 팔고 나간 자리가 고점이 되는 게 당연하죠. 그러면 지금 자리 단순히 윗꼬리 달렸다고, 음봉 나왔다고, 뭐 올라갔다 급락했다고 고점 맞아요? 아니잖아. 자, 저는 여러분들께 이미 지난주에도 지금 떠드는 얘기 똑같이 말씀드렸고요. 여러분들 제가 심지어 그 영상 찍은 날에 상한가 찍고 그 다음 날에 윗꼬리 달린 날이었어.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다짜고짜 작전 세력이니 뭐니 떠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방금까지 떠든 내용이 들을 만한 가치가 있는 내용인지 지난주 영상 보시면은 조금 여러분들께 설득력이 생길 것 같아요. 제 영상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삼십 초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천 원 위에 걸려있죠? 여러분들 이게 두 가지가 의미하는 게 뭡니까? 최소한 얼마까지는 더 간다고? 구천 원까지는 더 갈 거야. 그게 지금 작전 세력의 의도입니다. 지금 작전 세력 바닥에서 이미 들어와 있잖아. 얘네들이 이거 여러분들 그러니까 오천 원대에서 매집했죠? 이거 주가 다시 구천 원대까지 올려놓는다고. 그럼 구천 원짜리가 어떤 자리인데? 딱 우리 어딥니까? 전고점이잖아요. 딱 여기 전고점 매물대까지 한번 올린다고. 그죠? 여러분 사이즈 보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한다고? 바닥에서 매집해서 구천 원 위로 올라가서 팔아먹고, 매집해서 팔아먹고, 매집해서 또다시 올라가서 팔아먹는다고. 이게 지금 여러분들 수젠텍의 반복되는 역사입니다. 이 역사를 알고 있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앞으로 수익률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 당연히 차이가 나겠죠. 그죠? 처음부터 구천 원까지 올라갈 거 알고 있는 사람들은 지난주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오히려 더 샀어. 그죠? 여러분들께 제가 이미, 이미 올라가기 전부터 다 알려드렸던 내용 아니야. 그리고 전 여러분들께 지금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그래서 바닥 잡고 구천 원 넘어가서 팔아먹을 건데 팔았어요? 안 팔았죠.
이게 중요한 거야. 여러분들 알잖아. 이 상승 시세가 오래 가지는 못할 거라는 거, 앞으로 이 주 안에 끝날 거라는 거 아는데 문제는 뭡니까? 작전 세력들이 팔아야 고점이야. 안 팔았어요. 오늘 영상 결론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그러니까 고점이 아니야. 들고 있으면은 더 올라갑니다. 지금 작전 세력들 마음만 먹으면 어디까지도 더 올릴 수 있어요? 검은색 선 어디 걸려있어? 만 이천 원 걸려있죠? 여러분들 우리 지난 일월 달에 왜 만 원까지 올라갔습니까? 보세요. 세력들이 어디 가서 팔았어? 검은색 선 이거 딱 뚫고 올라가서 팔고 나갔죠? 여러분들 그전에도 똑같은 역사가 반복되었다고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려요. 어디까지 무조건 가? 보세요. 검은색 선 터치할 때까지, 이거 뚫을 때까지는 무조건 가는 거야. 가서 팔고 나간다는 거. 여러분들 그 지금 자리 차이점 보이세요? 검은색 선 터치했어요? 다 왔어요? 안 닿았죠. 만약에 지금 자리 터치할 때까지 올라간다? 그럼 만 천 원, 만 이천 원까지도 더 간다는 얘기야. 지금 자리에서 몇 프로? 사십 퍼센트 이상 더 갈 여력이 남아있다는 거죠. 지금 자리 정말 팔아야 될 자리 맞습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십시오. 전 여러분들께 지난주에 구천 원까지는 무조건 간다 말씀드렸고 그 구천 원 지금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관점 잡아드리는 거야. 들고 계십시오. 만 원 위로 한번 튀어 올라갑니다. 우리 여러분들 최소한 팔 거면은 제 값은 받고 팔라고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렇게까지 설명 들어도 나는 어디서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이런 세력들의 매도 타점, 얘네들 팔고 나가는 자리 어차피 거기가 고점이에요. 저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릴게요. 문자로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위에 연락처 보이시죠? 제 핸드폰 연락처고요. 여러분들 연락처를 알아야 제가 알려드리니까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딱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저한테 여러분들 방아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되고 영상 하단에도 적어놨어요. 방아라고 문자 주신 분들께는 매수 매도 타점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영상만 하나 딸랑 올려도 돼. 근데 왜 굳이 이렇게 번거롭게 타점까지 드리고 있을까? 여러분들 우리 수젠텍 주주 여러분들 제 방송 보시고 잘 됐으면 좋겠거든요. 여러분이 잘 돼야 내가 잘 돼요. 그게 유튜브가 잘 되는 방법이에요. 구독자들이랑 같이 잘 되는 게 그게 유튜브가 생존하는 방법이야. 나 혼자 이거 돈 번다고 유튜브가 잘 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랑 같이 잘 돼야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로서 할 수 있는 최선 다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타점 받아가시고 제 영상 구독 버튼 한번 누르셔가지고 평상시에 제가 이렇게 영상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주가 전망 정보 챙겨가시고 타점도 받아가십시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작전 세력의 타점에 대해서, 그리고 이런 작전 세력들이 어떻게 주가를 끌어올리는지, 얘네들이 뉴스를 테마를 이용해서 끌어올린다는 거 여러분들 지나고 나서 보시면 알 겁니다. 이미 바닥에서 들어와 있었어. 이미 사천 원, 오천 원대에서 매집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뭐가 터질 때까지 기다려? 질병 터질 때까지. 코로나 터진다, 뭐 니카 바이러스 터진다, 뭐 신종 바이러스가 터진다. 그거 명분으로 주가 터트리면서 올리면 그만이야. 올리면 그만이야.
똑같은 수법이잖아. 지금부터 이런 작전 세력의 수법에 대해서 그리고 타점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못다한 얘기들, 목표가랑 지금 주가 좀 얘기하다 말았죠? 그 얘기 영상 뒷부분에 마저 진행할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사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사월 달에 이만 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십삼만 원 갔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팔만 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칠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팔만 오천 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구월 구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팔만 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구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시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팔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시월 달에 여기 시월 팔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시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시월 이십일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까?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어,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요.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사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이십사 년 사월인데 태성이는 여섯 배 갔지만 얘는 삼천 원짜리가 사만 삼천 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열세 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죠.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삼천 원짜리 벌써 어디 사만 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십 퍼센트 막 오 퍼센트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시월 십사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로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시월 이십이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문제야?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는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아홉 시부터 십오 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백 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백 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앞서 설명드린 내용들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하면서 못다한 얘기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 올립니다. 단순히 주가가 올라갔다 떨어졌다 그 이유 하나만 가지고 우리 수젠텍 불안할 수는 있습니다. 무서울 수는 있습니다. 다만 뭐는 아닙니까? 매도 타점이 되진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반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바닥에서는 차트가 좋아서 올라가던가요? 그럼 지금 자리 차트가 안 좋다고 팔아야 될 이유가 됩니까? 혹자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미 주가 급등 나왔고 우리 사천 원, 오천 원짜리가 거의 뭐 두 배 조금 안 되게 우리 주가가 급등이 나온 데다가 이미 벌써 코로나 제로 소멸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하시는 얘기 논리적으로는 지나가신 말씀이 맞는데요. 문제는 말입니다. 우리 수젠텍의 주가 작전주입니다. 작전주가 그런 순수한 논리만 가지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 논리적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작년 십이월 달, 일월 달에 겪어본 과거잖아. 실제로 우리는 이 자리를 겪어봤어요. 작년에는 그런 얘기 안 나오는 줄 아세요? 작년에 주가 떨어질 때마다 아, 제로 소멸이다. 왜? 작년에도 코로나 가지고 올랐으니까. 우리 여러분 수젠텍 주가 올라갈 때마다 똑같은 거 아세요? 얘 결국에 뭐 가지고 작전하는 거야? 질병 터질 때마다 뭐 홍역 터진다, 트윈데믹이다, 그거 가지고 작전 치는 거잖아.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그런 말씀들이 있잖아요. 우리 작년 팔월 달에도 똑같이 나왔고요. 작년 십이월 달에 일월 달에 주가 올라갈 때도 똑같이 나돌던 내용이야. 다만 중요한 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재료 소멸이라고 주가 떨어져? 계속 올라가죠. 언제까지? 결국에 재료 소멸이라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서 떨어지는 거예요. 결정권은 얘네가 쥐고 있잖아. 왜? 떨어지는 거를 얘네들이 얘네들이 바닥에서 매집해가지고 올려놨으니까 지금도 똑같은 역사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작전주예요, 여러분들. 말 그대로 작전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순수한 그 차트 이론이나 그런 일반적인 대중적인 그런 주식 이론대로 얘가 움직이질 않아요. 그거는 일반적인 기업들에 해당되는 거고, 얘는 누가 봐도 지금 작전 세력들이 가지고 놀고 있잖아. 왜 차트 이론대로 안 가겠어? 왜 재료 소멸 그런 이론이 적용이 안 되겠어? 작전 세력들이 지들 맘대로 지금 올려버리고 있으니까 말 그대로 뭡니까? 실적 따라가면 실적주, 작전 따라가면 작전주. 수젠텍은 작전주입니다. 지금 그래서 주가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랑 같이 중심만 잡으면은요, 여기서 여러분들 충분히 다 수익 전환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께서 용기 내서 저랑 같이 끝까지 한번 따라가 보실 분들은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뭐를 매수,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께 직통으로 보내드려서라도 챙겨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중심만 잡읍시다. 오늘 영상 결론입니다. 세력들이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 우리 주가 만 원도 더 간다. 지금 현재 가격 기준에서는 만 이천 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
지금 자리 팔기에는 아깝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제 영상 밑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중심만 잡읍시다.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